나 아는 사람 하나도 없어.
근데도 과감하게 들어오셨잖아요.
과감하게 들어온 게 아니라 물건 다 그걸 하겠다고 그러니까 가서 그냥 허가받고선 한 거죠.
아, 복지용구도 허가받고 시작하게.
네, 그거 허가받고 하는 거야. 자꾸 연락 오고 하는데 아까우니까 가서 허가 신청해갖고 허가 받고선 등록일인가 허가인가 뭐
아니, 사장님이 전문도 아니고 초보인데 누가 사장님한테 이거 좀 산다고 누가 어떻게 연락을 해요?
홈페이지 광고하면 홈페이지로 유입이 되는 거 아니야? 네이버에 광고를 하면은. 그럼 네이버에 그때 당시에는 온라인에 그렇게 하는 사람도 별로 없었고.
아, 그때는 진짜로 도매상들 자체가 IT 불모지였으니까요.
그렇죠. 거의 몇 군데서 독식하고 있었는데.
아니, 몇 년 안 되셨다고 그랬는데.
아, 그때만 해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준 홈페이지가 한 다음에 총판이나 얘네들 홈페이지가 바뀌었다니까요. 내 트래픽이 올라가고 나한테 어떻게 만들었냐 물어보고 비용은 얼마 드냐. 그거 뭐야, 그거 똑같이 만들겠다는 건데 훨씬 좋게 만들어버렸지.
그렇네요.
그 다음에 모든 도매 그러니까는 이런 업소나 이런 데서 물건 구매하는 절차가 기존에는 전화해서 물건 보내주세요. 아니면 팩스 보내서 물건 보내주세요. 뭐 이런 시스템이니까는 번잡스럽지. 전화하고 팩스하고 팩스 잘 들어갔나 또 전화하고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전산이 딱 돼버리니까는 그렇죠.
온라인 주문이 가능하니까요.
온라인에 들어가서 주문하면은 배송 절차부터 싹 나오고 하니까는 전화할 일도 팩스 보낼 일도 없으니까는 그 회사도 이제 편해진 거죠. 이제 한 6개월째 주문이 이제 처음 들어왔죠. 6개월째. 6개월째 들어와갖고 이제 그 한계가 되고 상담이 안 되지.
아,
만들긴 했는데 <laughs> 상담이 안 되지. 상담이 안 되니까는 어버버버버버 하는 게 이제 계속 이제 콜이 들어오다 보니까는 그때 이제 단련이 된 거죠. 그러면 제조사에 한번 물어봐서 습득하고 습득하고. 그때는 근데 월급이 나올 때였으니까 그냥 여유 있게 했었던 거고, 월급이 안 나오는 사람이 그렇게 버티기는 못 버티죠. 그렇죠.
제가 생각할 때요.
네.
지금도 무슨 회사 관련해서 어떤 일을 한다고 치면 기본적으로 홈페이지는 필수겠네요.
그 회사 그렇죠. 홈페이지 필수죠. 홈페이지는 먼저 사람이 물건 살 때 홈페이지부터 들어가갖고 깔끔하게 돼 있으면 아 신뢰가 가고 지갑을 열지. 그러니까 네이버 페이나 이런 걸 갖다 붙이는 게 돈을 꼬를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소비자가 네이버 페이나 뭐 이런 거에다가 이제 지갑을 여는 거지. 근데 요즘에는 뭐 이미 그 금융 지식들이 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그건 안 따질 것 같긴 한데.
제가 모르는 부분을 잘 지적을 해주셨어요. 저는 홈페이지, 지금은 홈페이지 시대가 가지 않았나. 제가 현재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가 사업을 하거나 어떤 영업을 해야 되는 입장이면은 그래도 기본 홈페이지 깃발 하나는 꽂고 시작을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거를 지금 사장님께서 일러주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 영업 툴 1번이죠. 그게 영업 툴이죠. 영업하려면은 그게 무조건 필수죠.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당연한 거 아닌가?
아니, 저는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어,
예전에는 무조건 기본 홈페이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어,
그게 요 몇 년 사이에 망각을 했다가 사장님께서 지금 일깨워 주신 거예요.
어.
아차.
홈페이지는 무조건 있어야지. 뭐, 보든 안 보든 홈페이지는 있어야 되지 않나? 있어야지. 나머지는 이제 뭐, 광고지, 뭐, 광고.
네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인터뷰를 사장님도 처음 뵀지만 들이대잖아요.
응, 그러게요.
자, 어떤 의사를 만날지도 모르고 어떤 도매상을 만날지도 모르니까 돈 보고 시작했으면 이렇게 안 가죠.
그러게요. 그러게요.
유튜브로 돈 벌려고 생각을 했으면은 좀 더 자극적이고 아주 뭐 그런 쪽으로만 포인트를 갖겠는데 저의 의도는 전혀 그쪽은 아니거든요.
그러네요.
그리고 지금 사장님께서 경험해 주신 얘기 있잖아요.
어,
저도 지금 제가 하려고 공부하고 있으니까 이런 얘기 나오는 게, 저는 이게 정말로 돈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막 조회수 올라가고 뭐 100만 명 봤네, 1000만 명 봤네 그런 것들 한 번 보면 잊어버려요. 대리만족이라는 생각으로 해서 슉 뭐 이러는데, 저는 그건 솔직히 좋은 정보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안 하고 있어서.